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오백십오 점 사구 포인트 일 점 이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중국 관세 부과 언급 이후에 트럼프 취임 이후 제로 소멸과 차익 실현, 설 연휴를 앞두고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 육천이백오억, 기관은 이천삼십팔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코스닥 또한 칠백이십사 점 영일 포인트 일 점 일삼 퍼센트 하락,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는 천사백삼십칠 점 삼공 원 영 점 영이 퍼센트 세 시 삼십 분 기준 하락이었습니다. 트럼프 추가 관세 부과 언급 가능성에 주목하면서 원달러 환율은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챗봇, 챗지피티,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의 반등이 좀 있었습니다. 미국의 오천 달러 규모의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 프로젝트 스타게이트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마음 에이아이, 엑셈, 폴라리스 에이아이, 엠노 등 일부, 어, 에이아이 챗봇, 챗지피티, 지능형 로봇 에이아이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지난 이십일일 백악관에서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 샘 올트만 오픈에이아이 최고경영자 씨이오, 래리 엘리슨 오라클 회장과 함께 미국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를 위해 새 회사가 스타게이트라는 합작투자 법인을 설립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초기에 천억 달러를 투자한 뒤에 사 년간, 향후 사 년간 최대 오천억 달러까지 투자를 늘릴 계획으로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국부펀드 등, 국부펀드 엠지엑스 등도 협력사로 참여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에이아이를 고도화해 인공 일반지능 에이지아이 기술을 선점하기 위한 사전 작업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학습할 데이터 용량이 급속도로 증가해 데이터 센터 수요가 폭증했지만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상황으로 에이지아이를 상용하기 위해선 대형 데이터 센터가 필수입니다. 이 오픈 에이아이는 이를 위해 작년부터 오 기, 오 기가와트짜리급 데이터 센터 설립을 검토해왔지만 오픈 에이아이의 자본만으로는 투자를 확대하기 어려워서 이러한 선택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간밤 뉴욕 증시는 오라클이 육 점 칠오 퍼센트, 엔비디아는 사 점 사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도 사 점 일삼 퍼센트를 상승했고 오픈 에이아이 샘 올트만 최고경영자 씨이오가 이사회 의장을 맡은 핵전력 공급회사 오클로도 구 점 삼사 퍼센트 상승했고 소프트뱅크 최대주주인 에이알엠도 십오 점 구삼 퍼센트의 상승세를 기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조선, 조선 기자재, 건설기계 종목들이 하락했는데요. 주요 기업 지난해 사 분기 실적 컨센서스 하회 분석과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했습니다. 에이치디현대미포, 에이치제이중공업, 에이치디한국조선해양, 케이에스인더스트리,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 에스티엔진 등 건설기계, 조선, 조선 기자재와 건설기계 관련 종목들, 현대에버다임, 대모, 에이치디현대인프라코어 등 건설기계 종목들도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조선기계 주요 종목들이 작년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예상치를 상회, 에이치디현대미포와 에이치디현대마린솔루션, 한화엔진은 예상치를 하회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아울러 현대인프라코어와 에이치디현대건설기계도 예상치를 하회했다고 분석한 모습이고, 에이치디현대인프라코어는 어, 또한 매출액은 어, 십삼 퍼센트 하락, 영업이익도 적전 백구억 하락, 영업이익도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하는 등 컨센서스 대비 매출은 플러스 일 퍼센트, 영업이익은 어, 적전, 컨센서스 삼백칠십억 원을 기록했던 모습입니다. 한편 최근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도 출회되는 모습입니다. 조선, 조선 기자재 테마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에 따른 한미 조선업 협력 및 엘엔지 투자 확대 기대감에 정책 수혜 기대감에 시장에서 부각된 바 있습니다. 양자암호, 양자 컴퓨팅 종목도 하락했는데요. 미국 양자 컴퓨팅 관련주 종목들의 하락한 영향에 하락했습니다. 케이씨에스, 딥마인드, 아톤, 엑스게이트, 시큐센, 한국첨단소재, 코이버 등 양자암호 관련 종목도 하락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우려 완화, 대규모 에이아이 투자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을 이어갔지만 이어갔는데 실스크는 십 점 오육, 아이온큐는 칠 점 이이, 퀀텀 컴퓨팅 삼 점 삼구, 리게티 컴퓨팅 이 점 칠이 퍼센트 등 양자 컴퓨팅 관련주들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시장에서는 트럼프, 양, 트럼프 대통령의 양자 컴퓨팅에 대한 육성 의지를 밝힌 것이라는 기대가 높았지만 취임 후 이렇다 할 반응을 보이지 않자 실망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입니다. 우주항공 관련 종목들도 하락했습니다. 미국 우주항공 관련주 약세 등에 하락했는데요. 에이피위성, 에이치브이엠, 쎄트렉아이, 컨텍, 켄코 에어로스페이스 등 우주항공 종목들도 하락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로켓랩 오 점 이 퍼센트 하락, 인튜이티브 머신스 이 점 일사 퍼센트 하락, 버진 갤런틱 이 점 일구 퍼센트 하락, 비아셋 팔 점 팔이 퍼센트 하락 등 우주항공 관련주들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의 화성계획 발언 속 급등한 데 따른 차익 매물이 출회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이 이십 일 취임식에서 미국은 부를 늘리고 영토를 확장하고 도시를 건설하고 새롭고 아름다운 지평선으로 성조기를 들 것이라면서 화성에 성조기를 꽂기에 미국인 우주비행사 보내는 등 별을 향해 우리의 Manifest Destiny, 명백한 운명을 의미하는 미국의 영토 확장 관련 표현을 추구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었습니다.
전기차 이차전지 종목도 하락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에너지 해방 행정명령 서명에 따른 전기차 성장률 둔화 전망에 하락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에스머티리얼즈, 금양, 파인텍, 오닉피엔에이, 엘엔에프, 에스케이씨, 코스모신소재 등 전기차 이차전지 리튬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하나증권은 미국 에너지 해방 행정명령의 결과로 전기차 성장률 둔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특히 캘리포니아 포함 열두 개 주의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를 허용했던 이피에이의 승인은 폐기 수순을 밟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이피에이가 규정하고 있는 연비 규제는 대폭 완화될 전망입니다. 아울러 아이알에이 칠천오백 달러 세액 공제 보조금은 조문 해석의 여지가 있으나 상기한 자금 지급 중단 조항을 그대로 적용한다면 사실상 지급이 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적 팩터와 하향 조정, valuation factor의 중립적 영향으로 인해 주가 측면에서도 추세적 상승을 기대할 만한 상황은 아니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는 취임식 직후 바이든 행정부의 친환경 정책들을 변경, 취소하는 미국 에너지 해방 행정명령에 서명했는데요. 해당 행정명령 중 전기차 관련 내용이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섹션, 두 번째는 정책 조항. 정책 조항에서 이제 전기차 의무 정책을 폐지하고 보조금을 삭감하고 주별 배출가스 규제를 종료한다. 전기차를 다른 기술보다 우대하는 보조금과 정부의 시장 개입을 제거한다. 두 번째 또 섹션 사에서는 행정명령 취소에 관한 조항인데요. 아이알에이 법안 및 기후변화 관련 행정명령에 따라 설립된 사무소들을 폐지한다. 폐지된 기관이나 프로그램에 할당된 자금은 적용 및 처분한다. 섹션 칠은 Green No Deal 종료에 관한 조항인데요. 아이알에이 법안에 기반한 자금 지급을 중단한다고 이렇게 어, 얘기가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